네, 천천히 운영할 수도 있는 게 또 Sin Prisa Gaming이기 때문에요.
오, 한 단 앞으로 나갔는데 아이비가 아
어, 아.
오!
많이 긁긴 했는데 킬로 이어지지 않았고요.
네.
어 근데 변수 만들려고 Persia가 크게 도는 게
네,
네.
얼마나 많은 킬수를 올릴 수 있을지가 중요해졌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아이비가 가면서 어쨌든 체력들을
어!
하나. 자, 근데 저렇게 눈이 또 돌아갔을 때 margaret이 폭, 이 계단을 한 번
깎아줬다 보니까 이렇게 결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어!
더 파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앞에 있는 거 알아요?
어, 총주는 거 봤어요?
연기!
아!
margaret 성지
아니,
아니,
끊어냅니다.
진짜 잘하네요.
SPG!
아, 이어서 Dambi가 정보 전해주니까 Francis가 응수해주고 원투펀치
와.
야, 어둠의 장막에서 돋보이고 있고요.
제대로 가동됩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서 압박을 가해주고 있는 margaret, 아,
어, 예.
Dambi가 발소리를 저 멀리서부터 고속대를 지금.
오히려 살면서 위치 밝혀주고 킬까지 이어냅니다.
어! 자, 베네시아 선수 트레이드 잘해줬어요.
하지만 베네시아 잡혔고 위쪽에서 내려오는, 오,
어?
어.
무브스.
자, 이거 쎄해집니다. 이거 총기도 주울 수 있겠고.
네.
네, 일단 피해망상 맞았거든요. 성진 위치 살짝 늦었고 하지만 Persia가 진화.
어! 어.
레드라이트 알고 있습니다. 위치를
자, 이거 한 발 넘어간 척, 넘어간 척 지금 찔러야 돼요?
넘어간 척. 연기, 연기.
근데 레드라이트도 어차피 체력 상태가 괜찮다 보니까 천천히 하자는 생각이거든요.
네.
설치해줬고 들어오는 타이밍 레드라이트가 끊어냅니다.
아.
들어갈 준비를 하는 Sin Prisa Gaming.
진입은 수월하게 됐는데 변수는 레드라. 오! 야, 잠깐만, 연막이 꺼졌어!
오, 어!
야!
아!
시야 교체된 타이밍을 너무 잘 이용했고 기다리고 있던 성재!
근데, 오!
이 킬과 함께
오, 둘?
근데 둘 데려간 건 호재인데요?
네.
맞습니다. 재민의 위치를 알고 있는 Dambi인데요.
어, 근데 여기서, 아, 이게 한
끊어냅니다.
야, 이걸 이기면, 우와!
발짝 더 나가는 게, 어,
오,
아니, 잠깐만!
어?
폭포, 오!
어, 이게 팬텀이라서.
확인해 주고 갔어요.
어, 피해망상.
야, 근데 그대로 판 거, 야, 의식하네요.
아, 예.
체력 일의 베네시아 잡아내는 Ivy.
의식은 하고 있습니다.
오!
어?
어? 체력 없고.
아, 하지만 Ivy가 빈틈을 잘 파고들었습니다.
어!
근데 무리할 수는 없을 만한 포지션이에요.
네. 방어 누르면서
자, 물.
어!
데미장식까지 마가릿 잡아냅니다.
와, 근데 담비 이걸 찔렀어요?
하지만 Dambi가 성진을,
근데 재빈이, 어,
와, 담비, 아니!
아!
Dambi!
아니, 이거 어떻게 다 잡아요? 아니!
Francis 킬을 만들어주고 Dambi
아니, 담비!
야, Dambi!
아니, 잠깐만, 미쳐 날뛰.
날뛰고 있어요.
아니, 이게 막.
어, 어, 마지막에 또 침착하게?
그렇죠.
이것도 같이 하죠.
같이, 같이.
그렇죠. Dambi는 뛰는 동물이에요.
와, 설치해라, 더블 피크.
남은 거 무스 한 명.
설치해라, 더블 피크. 야,
아, 무스까지
야!
아니, 이걸.
잡아냅니다. 이제 뒤쪽에서 액션을 강하게 취해주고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초반에 킬조이 세팅을 가지고 시작하는 건 좋네요. 어!
아, 그리고 Ivy가 무브스까지 잡아내고 이 킬째
아!
야, 잘 쏴요.
Ivy. 다들 개인기가 워낙 좋은 선수들.
이야,
야, 이것도
아!
Ivy!
이걸 어떻게 잡아요?
그냥 Ivy 세차고 끝났는데요?
예.
네.
이것도 잡겠는데요?
자연스럽게 위쪽까지.
어?
네.
아, Ivy 사 킬째 에이스 가나요?
야, 에임 두는 위치도 좋아요, 지금.
네.
네.
Ivy 오 가나요?
베네시아 체력 오거든요? Dambi가 확인해주죠?
자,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예, 내가 내가 벌려줄게.
총알 빼줄게, 빼줄게.
내가 벌려줄게.
에이스하고 기세 올리자.
아, 에이스!
아이비 에이스입니다.
나노 수업 없으면은 우리는 그냥 쭉 뛸 수 있겠네.
어. 근데 오, 성진.
황혼까지 투자하는데 오 성진! 아 좀 황혼이 조용하게 지나가는데요?
야, 이거 포탑 제거하다가 가요.
아 margaret
아.
예.
잡혔어요. 그래도 아이비가 복수.
네.
지금 스파이크가 있는 위치 쪽으로 그냥 피해망상을 긁거나 아니면 지금 아이비가 있는 쪽으로 피해망상을 긁거나 치고 나갈 생각해야 됩니다.
깨주면서 아이비 선수의 위치를 읽었고 아 재빈과 시선이 교차하는 아이비였습니다.
아이비, 아. 네, 구덩이 내려가면 너무 힘들죠.
이렇게 남아있는 인원들 정리하면서
이전 라운드에 포박 페인트탄 날아오는 거 봤다. 그러면 우리는 그걸 엇박자로 더 찌르.
그런데 아이비가 야 견디면서 베네시아 잡아냈고요.
이야! 판단 좋은데요? 어! 와, 아니!
이걸 이거 와!
데미장도 피하고
야, 이전 라운드 때 날아왔었던 그 스킬 셋업의 습관들을 보고 그 다음 라운드에 어!
와, 하지만 무브스가 두 명을 끊어내요.
자, 그래서 습격으로 그냥 뒤랑 같이 물어버리자.
그렇지만 잊고 있었습니다 성재.
아! 성진이 진짜 모르는 척 잘하네요.
예.
자, 밀긴 잘 밀었는데 문제는 Francis가 어,
어!
어 그래도 인원수
부담을
어!
맞췄고 성재 위치까지 읽었는데 어
아니, 오!
오!
Francis!
근데 마지막 위치를 몰라요. 위치를 몰라요.
위치를 모르죠. 위치를 모르죠. 예.
아 에임이 돌아가긴 했습니다만 무브스가 멈춰 세웁니다. 세 개 라운드를 연달아 가져오고 있는 SLT Seongnam. 포박 페이트탄.
어, 포박 페인트. 예, 근데 잘 피했고.
예.
와, 아니 슬라이딩 두 개를 저, 오!
어, 어이.
오!
와, 우와!
담비!
영국 끊을 Dambi!
아니,
아니 진짜 날아다니는데요?
아니 네온 너무 잘하는데요?
예.
예.
자, 이러면은 나오는 거 받아먹을 준비도 하는데 근데 재빈이 허리를 좀.
어 그래도 아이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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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근데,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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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어나, 또 일어나, 또 일어나!
담비에 담비!
근데, 근데요!
아니, 또 일어나! 재장전!
야!
아 잡아냈어요.
와, 아니!
오 여기까지는 들어가지 못하네요.
아이고, 아이고. 예. 아, 근데 네온 너무 잘하는데요?
예.
예.
그래도 재빈이 한번 제지.
자, 너가 했어, 나도 한다. 이거 탭 소리.
아, 계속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예. 스파이크의 소리가 바뀌면서 마음이 급해지는 재빈입니다.
야, 근데 진짜, 에, 짜증나게 잘하네요.
예.
<laughs>
<laughs> 절대 안 보여줘요.
<laughs>
이것도 점프 피킹으로 이겨내고 아!
야, 미치게 하네요, 정말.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습니다.
에,
재빈까지 마무리 지으면서 이번 라운드 가져가는 에스피지입니다. 어쨌든 Dambi 선수의 맹활약으로 이번 라운드 가져왔고 아이비도 한 건 베네시아 끊어주고 시작합니다.
와!
아이비도 열두 개 라운드 하면서 얼추 냅다. 오, 이거 그대로 파서.
오! 오!
우와, 신프리사!
와!
이야, 판단!
카운트까지 눌러주면서 확실히
우와!
야, 와! 또 들어와, 또 들어와!
가져가자. 성진 여기 있더라.
야, 아니 이게 신프리사의 판단이 너무 좋았던 게 A 쪽에서 아이비가 승전보를 울렸잖아요.
야! 예.
이거 생각보다 버티는 힘이 있을 거예요. one way 치고 피해망상 던지고 피킹 나가서 다 잡고
가자! 아!
베네시아!
근데 많은 걸, 와,
그래도 이 대 교환이고
더블 만에 또 다 했어요.
근데!
담비까지.
아, 근데 이거는 진짜 margaret 선수 함정이치 하나로 시간을 너무 많이 끌어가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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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레드라이트가 Francis 잡아줍니다.
네, 스파이크의 위치 때문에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 턴 넘기면 되죠? 예.
아 이렇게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가는 건 에스피지였습니다. 또 빼주고 다시 세팅하는 margaret. 그리고 B에서는
어.
오.
무브스가 한 건.
아, B 쪽이 열린 건 타격이 크죠.
맞습니다. 카메라도 깨졌고요.
어, 네, Francis가
오!
오, 근데 청소가 너무 잘 됐고 이것마저 끊기면, 잠깐만요, 이거 레드라이트 끊기면
제대로 진화해줘서. 그리고 아!
어, 잘 이겨냈어요.
진짜 다 없어져요.
그렇죠.
예.
Dambi 또 나가나요? 더 나가! 아하!
어우, 어우, 재빈이.
발걸음을 C 쪽으로 옮긴 SLT 성남이거든요.
아, 이게
함정이 걸렸고
그죠?
함정 두 개 다 걸렸어요? 아니!
아,
아!
이야! 마가렛
margaret 재빈 잡아냅니다.
하나 더 잡으면!
한 방 냈는데 또 걸리고!
하나 더 잡으면!
아니!
시간 최대한 끌어주면서 팀원들 올 시간 벌고 있고 아,
시간 끌면, 시간 끌면!
아, 이게 진짜
클론이 오지
아!
샷만 좋았으면 다 맞았는데 진짜.
않습니다. 예.
야.
그러니까 이게 먹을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당황스러운 거예요.
예.
어, 오?
오!
어, 그래 Francis. 와, one tap 뭐예요 방금?
우와! 아니 Francis!
비트 찍고, 찍고.
반대로 Francis는 일단 총기 다 떨굴 생각할 거예요.
맞습니다.
나랑 끝까지 싸우자.
아,
아하, 하지만 레드라이트가 잘 멈춰 세웁니다.
오?
찾으려고 하면 없는데 들어가면 걸려.
어 잠깐만, 이러고 나가요?
오!
자, 오!
진짜요?
또 꽝이야!
어, 어, 근데, 근데 이렇게
와!
하지만 예.
잡혀버리면은 오히려 예.
예, 함정이 아예 없어져가지고.
그렇죠.
어, 이거 너무 thank you인데요, 신프리사에게.
네, 황혼 눌렀습니다.
황혼!
자, 이러면 B를 빠르게 대응하고,
Dambi!
아!
아니!
기다리고 있는 건 Dambi입니다.
아이, Dambi 게임 지능이!
부스를 그냥 페이크 용도로 쓰겠네요.
예.
페이크 용도로 나 여기 있다, 우리 A 돌릴 건데 너네 싸워줄래? 하고 있을 때 C를 가겠다는 건데, 아, 너무 빨리
아, 피해망상
아.
잡혔어요.
맞추고 그 무브스를 잡아냅니다. 레드라이트 위치는 확실하게 읽어냈습니다.
칠.
찍혔고.
자, 이러면 폭포 없네?
어,
어?
어, 그래도 성진이.
근데 성진이 저기서 잡아준 건 희소식이긴 한데 얼마나 레드라이트가 사이트에서 잘 버텨줄 수 있을 것인가?
아이비, 아!
와! 같이 야.
확실한 건 남은 건 성진 한 명. 어! 확실하게 정리를 해냅니다.
자, 이러면 SLT 성남의 그림이 나쁘지 않거든요?
네, 구덩이도 있고
맞습니다.
네.
무엇보다 봉쇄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타임에 봉쇄 사용.
그쵸.
근데 이걸 엇박자라!
어? 엇박자로 찔러요? 엇박자로 가요?
아, 담비의 궁극기!
아!
오늘 타율 너무 좋아요.
아니, 구덩이. 아, 재장전 하다가.
어휴, 그래도 예.
예, 그래도 무브스가 잡아냈고요. 삼 대 이 인원비.
근데 이게 지금 뒤쪽에서 오고 있는 Persia 선수가 있긴. 아, 네, 무브스.
어, 네. 이런 Persia 혼자 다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건 힘들죠. 예.
그렇죠. 구덩이 아니거든요. 안
자, 변수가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는데요. 예.
네, 흔들리지 않아요. 너무 많이 했다 보니까.
네, 이걸 하도 많이 봐가지고.
봤어요.
네.
눈으로 봤어요, 심지어. 아우, 연결부에서 트레이드. 파운 눌러주죠, 그러니까.
게다가 지금 메인 쪽도 쥐고 있고 무엇보다 이 자네 쪽에서 아
심어놓은 성진이 Persia를 끊어줍니다.
자, 이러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 분위기가 SLT 성남 쪽으로 확 기웁니다.
Sin Prisa Gaming도 여기서 봉쇄까지 빼면 나쁘지 않거든요.
네.
네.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오!
아,
어?
오!
Francis Ivy 하나씩 황혼
이게 무슨 일이에요?
황혼 가죠, 황혼 가죠, 황혼 가죠!
누릅니다.
잠깐만, 이러면은 그냥 봉쇄 깨러 가자요. 봉쇄 깨러 가자. 봉쇄 깨러 가자.
아,
봉쇄 깨졌어. 아, 이러면은 궁은 다 썼는데
수적으로 밀리고 총기 죽고 총 죽고.
그러니까요.
해체가 될지가 중요해요. 해체가.
어우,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Persia가 베네시아 멈춰 세웠고,
아, 드리블 드리블.
안 싸워주고 안 싸워주고 드리블하고 드리블하고 탭!
시간 끌기 시간 끌기.
탭!
아, 잡혔어요.
아, 시간이 안 돼요. 시간이 안 돼요.
시간이
아, 라운드 따라붙긴 했습니다만 자원 소모에 비해서 결과값이
어.
앞라인까지 먹고 사이트 한쪽으로 그냥 뿜뿜 들어가겠다?
함정도 깼고 빠르게 확보했어요.
아니, 갑자기요?
하지만 Dambi가 두 명, 아!
근데 아!
이야,
야!
자, 이러면 눈 다 뜨죠, Sin Prisa Gaming.
그렇죠.
아니, 타이밍 좀 기가 막혀서.
근데 네, 아직까지도 C 앞에 있는 걸 알 거라서요.
예.
아, 그리고 기다리고 있던 마가렛이 위치 찍어줍니다.
아! 그래도 자, 이 대 이.
그러면 아이비가 어그로를 끌 동안 Dambi는 더 들어올 거고.
베이발로 한강 지워주고.
더블. 아, 이거에 킬이 안 났어요?
오, 여기 두 명이다. 어, 그래도
어, 그래도
일 대일?
변수가 변수가!
아이비!
아, 아이비.
결국엔 아이비가 남은 인원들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로터스 Sin Prisa Gaming이 승리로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저런 압박감들 주고 캠 깨고 아예 밀어버릴 생각까지 할 거예요.
네.
네.
어? 아니 잠깐만.
어?
근데
아니 근데 B에서 갑자기 사고가?
균열은 Dambi가 먼저 냅니다.
네.
이미 걸어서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자, 게다가 사이트 찌른 타이밍에
SPG. 우와!
야, 이거 하나도 못 데려가면은 사고인데요?
어! 네. 아, 게다가 지금 츄라이 선수까지 잡혀가지고. 예.
예.
이거 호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재빈이 설령 누굴 잡는다 한들
예.
혼자 다 해야죠.
네, 베네시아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결국.
그리고 재빈까지 잡히게 되고 남아있는 건 베네시아. 심지어 체력도 좀 긁혀 있습니다. 화망에 들어가니까.
진짜 승질나겠는데요?
예.
네.
아, 결국엔 Persia가 잡아냅니다. 근데 뒤쪽으로 많은 인원들이 뭉치고 시작합니다. 클라우디는 기절봇 준비 중.
자, 카운터 기절. 오, 오, 머리 위로 가요?
근데 담비가 담비가 아!
아니, 뭐예요 이게?
그냥 머리에서 찍어 눌렀어요. 하지만 트레이드.
근데 그 사이에 창문을 지금 margaret 선수가 파긴 했거든요.
예.
아울러 들고.
어, 연막 안으로 들어간 재빈 기다리고 있는데 쳐보내고.
어? 어!
아니 이미 이미 망가졌는데요?
하지만 트레이드. 예. 그러면 외로이 남아있는 클라우디가 많은 걸 해줘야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둘, 지금 클라우디 막, 아!
자, 하나 바꿔. 아, 홍이
아. 정병만 바라보면 또 옆에 있거든요.
아!
아, 마가렛이 잡아냅니다.
혼자서 욕탕을 판다. 그걸 의식은 하고 있어요.
어우, 어, 잘
예.
네.
끊어냅니다.
그러니까 SLT 성남이 그 부분을 엄청 의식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자, 펼쳐줍니다. 재민 남은 체력 십칠.
이거 막을만 해요.
데미장식!
예.
어우.
클라우디 잡아냅니다.
근데 잡았을 지연정 일단 막을 만한 사이즈는 잡혔거든요.
네.
네.
선저지가 어쨌든 돼서.
그렇죠. 인원들도 모였거든요.
어?
어, 근데 시선이!
어, 잠깐만, 크로스. 아니 인생이 이렇게 크로스가 돼요?
야!
아! 그래도 레드라이트가!
그래 잡았어요. 근데 문제는 무브스가 가버려서.
예!
아, 이게 인생이 이렇게 크로스가 되나요?
아, 이,
맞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시선이 꼬입니다.
이게 이렇게 스며들 거라고는 생각을 예, 못했던 것 같고.
Persia도 기다리고 있다가 제빈을 끊어줍니다. 아, 베네시아 혼자 해낼 수 있을지.
네, 양각이거든요. 예.
시선 처리 너무 완벽했고 레드라이트를 긁어주면서 시작했습니다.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
아, Dambi 빠르게 잡아냅니다.
자, 순간이동기 연계.
Ivy 잡아냈습니다.
총기 업그레이드?
아니 근데 margaret이 갑자기 여기서
아, 마가리시 마가리시!
마가렛이, 오!
튀어나와요?
그 클라우디가 빠르게 잡.
근데 창문에 여전히 Francis 선수가 남아있어서.
어? 이거 걸렸는데요?
예, 묶였어요.
<laughs> 네.
칼 들고 가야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남아있는 거 Dambi 한 명.
자, 그러면 위치도 걸렸고 SLT 성남은 더블 피크.
예.
아, 여기서 Dambi가 잡힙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좀 당황스러울 순 있거든요.
분명히 없었는데 하고.
베네시아는 짧은 길에 사람 많다 확인했고, 오, 무브스가요!
어, 근데 이걸 무브스가! 야, 궤돌격으로 구석으로 몰고 쏜 건데.
예, 잘 이겨냈죠?
자, 그리고 유선도 못 들어와서
어?
어?
오!
야, 무브스 많은 걸 해주는데요?
오! 뭐, 마, 예.
베네시아까지!
자, SLT 성남이 기세는 잡습니다 이러면.
네.
네. 하지만 아이비가 한번 멈춰 세웠고,
아, 근데 장전한 타이밍이라서 턴 넘기는 게 잘 안 됐고요. 저지까지 들고 있기 때문에 아예 이렇게, 그쵸? 램프 부수기, 램프 부수기, 야!
야.
아하, 그물 이후에 뛰어들어서 Dambi가 정리. 데뷔장식 완성됐거든요.
네.
자,
램프에서 나가라 이거죠?
그렇죠.
근데 설치가 안 되면은 오!
어?
어?
받고!
사냥꾼의 분노로?
그리고 제빈이 이 라인을 유지하고 우와 이걸
램프?
하지만
아.
이겨요!
Persia가 또 반응이 빨라요.
그래서 사이트를 좀 빨리 밟아야 되는 게 SLT 성남이거든요.
네. Francis가 읽고 기다리고
아.
아, 음향 이런 거 너무 잘해요.
있죠.
그러니까 싸울 수 있을 만한, 싸울 만한 위치의 음향 센서의 위치 배정들.
야.
네.
실명 성공.
그리고 실명 걸어주고
아.
야, 를 다 털어가지고 Persia가 이게 꺼지고 나면 결국 컨택 싸움으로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빠르게 무스 정리까지. 네. 아, 기절복가 잘 나가줬던 클라우디였습니다.
아.
아이비는 이길지.
야,
오, 클라우디.
오!
그리고 더 나올 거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어요.
Persia 읽었거든요.
근데 뒤쪽에 있는, 예.
서로 주고받고
야,
네?
Persia가 클라우디 잡아냅니다.
근데 재빈이 그냥 밀고, 아, 그래도, 예.
와! 그렇게. 아, 하지만 여긴
아.
야, 또 이런, 야, 낚아먹기 잘해요 SLT
읽지 못했습니다. 예.
예.
성남이. 좀 과감하게 잡고 있는 게 제빈이거든요.
네.
십 초 남았습니다.
어우.
음.
오! Persia를 잡아줍니다. 일단 A 쪽에 두 명의 인원을 남겨두고 뒤에서 수비를 준비.
어!
오.
레드라이트가 먼저 끊어줍니다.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그리고 제빈이 데미장식 켜면서
오오오 잠깐만.
오, 근데
교전했고 여기서 마가렛
어, 예.
어, 예.
잡아낸 클라우디.
클라우디가 이기면 되게 편안해지죠.
네, 창문 쪽을 내줬으면 모를까.
네.
이런 양각이기 때문에.
절대 안 싸워주죠 이러면.
그렇죠. 총 바꾼 소리 들었고 Ivy 잡아냅니다.
개코스카이면은 진짜 크리티컬하게, 아 이거 화살 찍고 눈
어, 근데 기절분
어.
멀고,
맞았어요.
네, 빼고!
근데 커버가 커버가 돼요.
하지만 기다리고 있는 페, Francis.
커버가 돼요.
와.
어 근데 재빈이 어쨌든 끊고 간 거는 유효타거든요.
네.
네.
이러면은 A의 진심인 거를 의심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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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재빈이가 한 건 타격이 커요? 이거
그렇죠!
그렇죠.
베네시아가 얼마나 버텨줄 수 있을까?
아니, 램프 너무 불안하죠 이러면.
네, 지금 소이타 꺼지면 뒤에서도 오거든요?
네, 심지어 램프 위치도 알고, 야!
아!
갇혔어요!
돌아가야죠 이러면. 근데 돌아갈 곳이 돌아갈 곳이
네. 어, 타이밍, 타이밍!
아!
아!
Francis가 베네시아를 뽑아버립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아.
아, 시선 교차한 타이밍도 Dambi가 잘 이겨내면서
어?
어.
어, 어 봤어요, 봤어요?
자 이러면은 캠 끄고 싸울 준비해야죠.
램프 쪽!
어.
어, 순식간에 margaret 잡아내고요.
독성 장막이 딱 붙어서 걸어와가지고.
예.
예.
양약은 A를 많이 가져갔거든요.
어!
Ivy도 잡힙니다.
야! 목숨 부지를 잘하네요.
네, 잘 도망다녀요. 예.
예.
맞습니다. 램프 쪽에 오!
어?
기절봇을 맞았는데 트레이드가 됐고요.
네.
아, Persia도 한 건.
엥? 자 이거 메인 돌아오는 거.
어?
메인 돌아오는 거.
이 타이밍 맞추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를
야,
아,
아
예.
야, 이게 이- 네.
SLT도 시선 처리 좋아요.
맞습니다.
야, 다 깨요. 함정 있으면 다 깨고.
유동도 쓰면서 자리 확보 중.
램프!
아, 이거 묶입니다,
흘리고, 어, 근데
아!
Ivy.
margaret이 커버?
어?
그리고 장병망 때문에 지금 못 들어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Sin Prisa Gaming도 쉽게 B 쪽으로 안 움직여주는 게, 어, 자 이러면 뒷걸음질 쳐야 될 것 같습니다.
Ivy Ivy Ivy. 그렇죠. 그리고 백업 보면서 하지만 베네시가 잡아냈고요.
어? 어?
어?
아, 그냥 샷으로 이겨내네요.
턴 넘기고 뺐는데, 어, 그래도 margaret이.
한 턴 벌어줍니다.
어, 근데 클라우드, 이- 이러면 저 설치되거든요?
자 이러면 설치까지 안전하게 돼요.
그렇죠.
이게 설치라도 안 됐어야 됐었던 Sin Prisa Gaming인데,
클라우디 잡아주면서 이놈이 맞춰나가고요. 소이탄으로 한번 저지.
시간이,
와,
아, 무브스.
어!
야, 이 소이탄이 빨리 빠진 만큼 호응되는 킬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리려 하는데 무브스가 그 칼각을 또 노리네요.
네. 말씀드리기가 무섭게 필요한 움직임이 나와줬고 Francis 일 대일 상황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소- 소리 한번, 근데 시간이 이제 슬슬 좀 압박을 주긴
만들어냅니다.
그냥 반해체 해버리고 싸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하거든요? 예. 아.
그걸 읽고 있었던 베네시아였습니다. 이렇게.
근데 문제는 총기 차이가 좀 극명하다는 점.
그리고 걸어서 생각보다 빨리 팠어요. 그래도 Francis가 균열 내면서 시작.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그물은 좀 조용하게.
자, 묶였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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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하단 말씀을 드리기가 무섭게.
어, 설마?
자, 메인 밀고 나온 거 없다. 온다면은 램프 아니면 욕탕이다.
어!
어!
아!
이러면!
총 좋아요, 총 좋아요!
Dambi 소리 내면서 빈틈 만들었어요.
자, 제발 오지마, 오지마,
아!
아, 이걸 잡고
교환됩니다!
네!
가요!
진짜 만들어낸대요, 절야광.
야, 입 쩍 벌리고 받아먹을 생각하죠.
무브스.
오.
어우.
자, 자, 입 쩍 벌립니다.
자.
오는구나, 오는구나. 스파이크, 어!
어, 하지만 클라우드가 균열.
어, 근데 사이트가 버텨줘야 돼요. 사이트가.
어?
아니, 사이트가 너무 빨리 터졌는데요?
네, 사이트가 너무 쉽게 열려서.
예, 인원이 많이 비었는데요?
이게 설령 잡는다. 오,
아,
오!
한 명
이거를!
잠깐만요.
남았습니다.
저 근데 한 명 더 있는 건 예상하기 힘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문제
못 줬어, 못
타이밍!
원투펀치
줬어, 못 줬어.
걸렸어, 걸린 거 아니에요?
Francis거든요. 스파이크 죽었고, 아!
아.
야!
네, 아, 많이 봤어요.
아, Dambi 킬로 이어지지 않았고요.
이러면 중력그물
제비 위치 알고
데미 장식?
데미장식.
연계가
아, 근데 여, 너무 협소해, 너무 협소해.
하지만 아, 잘 견뎠어요.
아, 이러면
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교환이 일어납니다. 교환비에서 웃는 에스엘티입니다.
어?
근데 지금 어?
어?
스파가 드랍이라서 탈
네,
자, 그리고 기다리고 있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
Francis 기다리고 있고. 이 정도까지 안 쓰는 거면 그냥 retake의 추적자를 활용을 어, 예.
네.
네, 추적자 썼습니다.
아군이 한 명
어?
아!
어!
추적자가 시야를 가렸어요.
자, 이러 자, 이러면은 드리블 할 거예요.
네.
절대 안 싸워주고 탭 소리 날 때까지 어, 드리블 해야죠.
사냥꾼 분노.
어? 어?
어, 설치 저지보다 일단 오는 거를 밀어내는 용도로.
어? 어?
어, 자, 이러면 해체.
잠시만요. 뭔가 알죠? 뭔가 알죠?
예.
반해체까지 가면 될 것 같은데.
야.
오는 무브스도 끌어냅니다.
아! Persia!
제빈의 데미 장식은 포인트 하나 남았습니다. Dambi, 아!
어!
아.
데미 장식 눌렀죠?
꼼꼼하게 하는 어.
그래도 margaret이 트레이드. 데미 장식 이겨냈고요. Ivy.
체력이 없어가지고 어.
없어져라.
예.
스파이크 설치.
사이트 한쪽을 청소를 한다든지.
네.
네.
밀어내긴 해야 되거든요.
연막 치면서 아!
아! 무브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앞쪽을 정찰한다.
설치 위치를 알다 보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단 소이탄은 빠르게 빼내긴 했는데 인원 차이가
네.
그쵸.
에.
남은 시간 없습니다. Persia가 이렇게 되면 킬이라도 내야 될 텐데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잘 쏘긴 잘 쏴요.
와.
이야.
예.
이번엔 B 쪽으로
뭔가 스킬들 투자가 많이 되고 있는 거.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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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 Francis가 혼자 막아요?
오.
예.
실명 성공.
아니 Francis가 아니 배짱이
아니 혼자
맞습니다. 시간 많이 끌어주죠.
어 온다 드리블? 와 아니 배 이야
드리블?
그리고 오는 무브스
아니
와!
끊어주고요.
Francis 무슨 초인적인 힘이 갑자기 이거 돌아오는 거 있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계속 압박감으로 들거든요.
아, 그냥 신경절도 찍었고요.
신경절도 기절봇으로 한번 저지시키는데
Francis
아니 Francis의 라운드인데요 이거는?
무결점?
그러니까 어? 어? 바로 타버렸어요?
어?
어.
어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욕탕으로 굴리기?
어, 체력
어, 묶였어요.
어 어쨌든 어쨌든 물었고?
보세요.
하지만 Francis가 이쪽에서 균열을 내줍니다.
예?
근데 빠르게 뒤쪽을 정리하고.
근데 문제는 소이탄 때문에 턴저지가 꽤 돼가지고
오는 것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Persia가 이겨냈고,
어, 근데 이걸
어 묶인 거
하지만
아!
묶인 거 묶인 거! 아니 중력고물!
아, Persia!
묶였어요.
아니 Ivy!
조용하다 싶으면 중력 그물이 큰 힘 발휘해주네요.
어, 진짜 묘해집니다 이거.
소리 났어요.
아, 아, 아니 스파가 드랍이라 근데 아 이거 무리하면 안 되죠?
레드라이트 위치 압니다. 오! 예, 견제를 하고 있는 Dambi거든요.
자, 이거 걸린 김에 그냥 뛰자. 걸린 김에
하지만 데미 장식 기다리는데
어, 근데 데미 장식이 안 들어갔어요.
뛰자.
조용해요.
그래도 천저지가 소이탄으로.
아니 Francis! 아니 Francis가 연막에서 튀어나와가지고 갑자기 불을 꺼버렸거든요?
네.
야, 거의 뭐 B의 지배자입니다,
아니
그리고 이 선은 지금 소이탄 때문에 못
Francis.
아니 스파이크가 지금 아!
들어가서. 아,
아우,
오!
어,
그래도
아, 갑자기?
근데 어?
균열 베네시아도 아!
아니 Francis 일 대일 좋아 좋아 좋아! 이걸!
연장 갑니다.
이걸! 아니 B를 Francis가 지금 몇 번을 구해요?
지금 무 선수가 욕탕 쪽을 잘 막아주고 있긴 하거든요.
자,
계속.
네, 오!
어, 근데 이게 그 공격 단계에서 Dambi가 너무
오! 월 샷! 아니!
아, 그래 막아냈습니다, 츄라이.
돌려라! 이러면 돌려라! 자, 이러면 믿을 건 베네시아밖에 없어요! 베네시아가!
베네시아! 근데 이거 이겨주기에
잠깐 기다리고 있는 베네시아 더블 피크으로 제압합니다.
베네시아가! 이러면 이러면 설치되면 또 답답해지죠. 장병망에 음향 센서에 함정에
게다가 욕탕도 쥐고 있고요. 램프도 쥐고 있고요.
헤븐도 제압됩니다. 남아있는 건 클라우디 한 명입니다.
흔들리면서 그걸 또 돌리는 운영까지.
네, 자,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봤던 그 움직임이 나온 바인드.
Francis를 잡으러 오겠지. 우리는 거기서 가, 어, 갑자기 긴 길에 나가요?
오, 전진으로?
어 근데 총소리 어 너무 많이 찍혔는데요? 어,
어, 잠깐만요.
와!
어? 자, 이거 SLT가 대응 가능해요. SLT 대응 가능해요.
근데 이걸 또 와!
뛰어내렸고 격대 트레이더 클라우디
자, 오!
근데 작은 아!
잡힙니다.
작은 찌시렁이야!
아! 남은 건 레드라이트인데 스파이크까지 너무 멉니다.
아 이거 끝나겠는데요. 이거 레드라이트가 할 수가 없어요.
네,
예, 아 이거 하면 말이 안 되죠.
자력쇼를 해야 될 레드라이트
점프! 아
네, 넘기고.
체력 없습니다.
걸렸어!
이대로 Sin Prisa Gaming 이번 경기를 승리로 가져갑니다.
아!